안녕하세요. 삼성라이온즈가 좋아서 유튜브하는 삼민호입니다. 올해 삼성라이온즈는 전면 드래프트가 실시된 이후 가장 높은 순번인 전체 3순위로 신인 드래프트에 참가합니다. 배찬승, 박준순, 김태형 등 3순위 후보에 든 여러 선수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1순위, 2순위 정현우, 정우주와 달리 확실하게 3순위에 뽑히는 선수가 없습니다. 매주, 매일 3순위 후보는 바뀌고 있고 올해야말로 삼성 스카우트 능력을 보여줄 해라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여러 자료와 커뮤니티 글, 영상 등을 종합해보고 3순위로 뽑히는 선수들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무리되고 댓글로 어떤 선수가 좋을지 의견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청룡기까지 3순위 후보로 가장 유력했던 선수는 덕수고 김태형 선수입니다. 150km 내의 빠른 패스트볼, 준수한 제구력, 선발 투수로 스태미너까지 독보적이었죠. 하지만 대통령기 안산공고와의 경기에서 0이닝, 1피안타, 4-4-4-9, 0탈삼진, 3폭투, 5실점, 5자책이라는 충격적인 기록을 보이면서 확실한 3순위라고 말하기에는 매우 우려되는 모습입니다. 올해 3월부터 5월까지 0실점의 행진을 하면서 3순위 후보로 단번에 올랐지만 7월 17일 경동과의 경기에서 0.2이닝 2피안타 1볼넷으로 살짝 불안한 모습을 보였는데 7월 30일 안산공고와의 경기에서 0이닝 5실점 4볼넷이라는 최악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김태형이 그동안 높은 평가를 받은 이유는 개인적으로 안정감이 좋다는 이유였다 보는데 앞으로 경기에서 김태형이 반등하지 못한다면 3순위가 어려울 수 있다 생각합니다. 김태형 선수의 장점은 육각형 선수로 피지컬, 구속, 제구, 스태미너, 변화구 모두 높은 평가를 받습니다. 삼성이 좋아하는 팔각도 높은 투구폼이기도 하고 경기를 보면 구속이나 변화구, 제구력, 스태미너 크게 아쉬운 점이 없는 것이 김태형 선수의 장점입니다. 개인적으로 본 김태형 선수의 단점은 본인만의 무기가 없다는 점입니다. 분명 빠른 패스트볼 가지고 있으나 아직까지 150km를 확실하게 매경기 던지는 것은 아닙니다. 평균 구속은 140km 중반을 던지는 선수라고 보면 되는데 구위나 무브먼트에 있어서 특별히 장점을 가지고 있지도 않습니다. 김태형 선수는 확실한 선발 투수로 마무리나 불펜에서는 큰 메리트가 없을 것입니다. 변화구 역시 고교 수준에서는 어느 정도 괜찮다고 보지만 프로 수준에서는 의문입니다. 한 가지 괜찮았던 것이 스태미너로 69가 넘어가도 피칭 퀄리티가 유지되었는데 무더운 여름에 펼쳐진 최근 보여준 컨디션 난조로 이조차도 저는 확실해 보이지 않네요. 이마트배 청룡기에 보여주었던 피칭을 다시 한번 보여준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 가장 관심을 받는 고교야구 투수는 광주일고 김태현 선수일 것입니다. 좌완 투수로 고교에서 거의 최상위급 구위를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김태현 선수는 1순위 픽으로 주목받고 있는 전주고 정우주 선수 다음으로 구위에서는 높은 평가를 받으며 좌완이라는 매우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올해 16경기 6승 2패 53.2이닝 86탈삼진 평균 자책점 1.33이라는 기록은 김태현 선수가 고교야구에서 얼마나 막강한지 보여준다 생각합니다. 이전부터 주목받는 선수는 맞지만 올해 초 1라운드 후보로 주목받던 투수들이 한두 가지 아쉬운 모습을 보이면서 평가가 내려가는 와중에 김태현은 더욱더 좋은 피칭을 보이면서 삼성의 3순위까지 후보에 들고 있습니다. 김태현 선수의 장점은 구위로 고교 최고의 패스트볼 회전수와 수직 무브먼트를 보유했습니다. 즉 고교야구에서 김태현 선수의 패스트볼은 제대로 공략할 선수가 전혀 없습니다. 게다가 김태현 선수는 좌완 투수로 마침 삼성이 부족한 자원이기도 합니다. 제가 본 김태현 선수의 단점은 구속입니다. 구위가 엄청 좋고 제구가 엄청 좋다고 하지만 평균 구속이 140km 내외로 형성됩니다. 최고 구속은 147km 정도로 알려져 있지만 자주 기록하는 것은 아니고 구속보다는 구위에 장점이 있는 투수로 봐야 하지만 3순위에 뽑기에는 구속이 아쉽죠. 덕수고 김태형을 제외하더라도 김영우, 박세현, 양수영, 좌완으로 따지면 배창승, 박정훈 등이 150km를 기록하기도 했고 경기 중에 140km 후반을 여러 번 기록하는데 김태현 선수는 그만큼은 솔직히 아니기 때문에 구속에서 분명 아쉬움은 있습니다. 다만 평가에 의하면 어깨 유연성이 매우 좋은 편이기 때문에 구속 상승의 여지가 큽니다. 그리고 장점이자 단점이 될 수 있는데 변화구 없이 거의 패스트볼만 던지는 선수라서 변화구 익혔을 시 더 좋은 성적을 기대할 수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고교 3학년까지 확실한 변화구가 없다는 것은 변화구에 대한 재능이 없을 수 있습니다. 박영현, 김택형 같은 오승환 뒤를 이을 마무리 투수를 원한다면 개인적으로 서울고 김영우 선수가 강력한 후보가 될 수 있다 생각합니다. 고교야구에서 가장 빠른 공을 던지는 선수 중 한 명으로 평균 150km 이상을 던집니다. 최고 구속 155km를 찍기도 했고 150km를 던질 수 있는 선수가 아니라 확실하게 던지는 선수입니다. 구속하고 구위는 거의 최상급으로 뽑히는 선수고 게다가 커브도 매우 좋은 선수입니다. 김영우 선수의 패스트볼은 프로에서도 쉽게 공략 못할 것입니다. 다만 이렇게 매력적인 패스트볼을 던짐에도 불구하고 몇 가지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제구입니다. 아직 김영우 선수의 제구력은 확실히 의문인 부분입니다. 두 번째는 김영우 선수가 1년 유급한 선수라는 점입니다. 다른 선수들에 비해 나이가 많고 부상 경력이 있어서 프로에서도 관리가 각별하게 해줘야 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마지막은 김영우 선수가 긴 이닝을 못 던진다는 점이고 김영우 선수를 뽑는다면 불펜 자원입니다. 향후 마무리 투수가 급한 삼성라이온즈지만 3순위에 불펜 자원을 뽑기에는 조금 아쉽죠. 그럼에도 김영우 선수를 후보에 둔 이유는 그만큼 매력적인 패스트볼을 던지고 오승환의 후계자가 필요한 삼성라이온즈 입장에서는 충분히 구미가 당길 픽입니다.
올해 고교야구 선수 중 삼성라이온즈 팬들 입에 꾸준히 오르내리는 선수는 야수 최대어 덕수고 내야수 박준순 선수일 것입니다. 박준순 선수는 이마트백 황금사자기 연속 MVP를 받았을 정도로 이번 신인 드래프트 야수 자원 중 가장 최대어로 뽑히는 선수입니다. 4할의 타율, 5할의 출루율, 6할의 장타율을 기록하면서 고교 야구를 폭격하고 있습니다. 예상 순위는 6에서 8순위로 삼성라이온즈 순번에 다소 이룰 수 있지만 본인보다 앞순위 지명이 되는 선수가 투수인 점과 투수와 야수를 직접적으로 비교하기 힘든 부분을 감안한다면 박준순 픽도 충분히 이해됩니다. 박준순의 장점은 역대 아마 선수를 통틀어 보아도 최상위권에 둘 수 있는 컨택 능력으로 강한 투수를 상대로도 안타를 만들어낼 수 있는 재능의 선수입니다. 운동 능력이 뛰어난 편은 아니지만 야구 센스 역시 좋아서 주루나 수비에서 번뜩입니다. 박준순 선수의 단점은 대표적으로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유격 수비에 대한 증명이 아직 안 되었다는 점입니다. 고교에서 유격수를 봐야지 프로에서는 2루나 3루를 충분히 소화할 수 있는데 박준순 선수는 고교에서도 2루수만 주로 보는 점을 감안한다면 포지션 활용면에 있어서는 고민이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는 박준순 선수의 타격이 너무 이미 완성형이라는 것입니다. 박준순 선수는 고교생임에도 불구하고 마른 체형보다는 이미 두께가 있는 체형이며 또 타격에서는 레그 킥이 아닌 투탭으로 타격하면서 간결하게 타격합니다. 문제는 고교 선수들이 프로에 오면서 적응하면서 점차 만들어지는 것을 박준순 선수는 이미 한다는 것입니다. 신체가 이미 발달되었기 때문에 여기에 어떤 부분을 추가해야 하는지 의문이 들고 투탭을 이미 하고 있기 때문에 파워 장착을 위해 다시 레그 킥을 하기도 어렵고 변화구 적응에 어려움을 겪어도 어떤 식을 극복해야 할지 정확한 답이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즉 박준순 선수는 지금 플로어는 매우 좋은 선수지만 포텐이 이전 야수 유망들처럼 높은 급일지에 대해서는 약간 의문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당장 프로에 와도 준수한 성적을 낼 타격을 보여주고 있고 분명 야구팬들 입장에서 박준순이라는 선수는 미래에 우리 팀이 되었으면 하는 선수일 것입니다. 다음 신인 드래프트 영상은 2라운드 이후부터 우리가 뽑아야 할 선수를 다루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이만 총총!